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이제 40일 성회가 이제 33번째 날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하나님께서 엘리야에 대해서 말씀을 주실 건데요. 구약 성경에 보게 되면 대표적인 인물들이 많이 나옵니다. 창세기의 대표적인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그리고 율법서의 율법의 대표자 모세, 그리고 선지서의 선지자의 대표자 엘리야, 이렇게 이제 등장이 돼요. 그래서 모세와 엘리야는 구약 성경에 보게 되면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선지자의 대표적인 인물인데, 이 선지자는 뭐 하는 사람이냐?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에게 그 말씀을 그대로 전달해서 백성들로 하여금 그 말씀을 듣고 깨닫도록 하는 역할을 하는 자가 선지자예요. 오늘날의 선지자는 누구냐? 바로 목회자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서 온 성도들로 하여금 듣고 깨닫도록 하기 위해서. 그리고 제2의 선지자는 누구냐? 은혜 받은 성도들. 내가 받은 은혜 같은 성도들에게, 또 예수 믿지 않는 자들에게 그것을 선포하고 외쳐서 그들로 하여금 은혜의 자리에 나오게 하고, 아멘. 구원의 자리에 나오게 하고, 축복의 자리에 나오게 하고, 예, 그러니까 제2의 선지자, 엘리야와 같은 제2의 선지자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면 그 제2의 선지자 엘리야와 같은 선지자가 될 수가 있느냐? 엘리야는 영적으로 깨어있는 자였고 영적으로 준비되어 있는 자였습니다. 시작. 영적으로 깨어있는 자였고 영적으로 준비되어 있는 자였다. 그런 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육적 충만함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영적으로 충만해야 그 모든 일들을 행할 수 있는 거예요. 영적으로 충만해야 하나님의 진정한 선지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정말 하고 싶은 게 있는데 지금도 못하는데, 그게 뭐냐면 전철 전도. 너무 하고 싶은데 안 돼요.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은 뭐 그냥 바로 잡혀서 밖으로 끌려나가지만은, 학교 다닐 때 너무 그게 하고 싶었는데 그게 못 해본 게 한이네, 한이요.
너무 하고 싶었는데 이상하게 아, 오늘은 한번 해봐야지 그러고 일어나려고 하는데 갑자기 그냥 다리가 힘이 없어가지고 일어나질 않고 안 돼요. 이게 안 돼. 일어날까 일어날까 일어날까. 한 번은요 다음 칸으로 가가지고 다음 칸에서 해보자 시작을. 다음 칸으로 갔어요. 사람이 너무 많아. <laughs> 다음 칸으로 가죠. 다음 칸으로 갔더니 말이죠, 다 나만 쳐다보는 것 같아. 착각이지요. 그래 결국은 이제까지 한 번도 못했어요. 영적으로 충만하게 되면 강하고 담대하게 선지자적인 사명을 감당하는 게 누가 뭐라고 하든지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이런 강하고 담대함이 영적으로 준비된, 그리고 영적으로 충만해 있는 엘리야와 같은 선지자가 그 일을 감당하는데, 오늘 이 밤 우리 성도님들, 저와 여러분이 그런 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오늘 이 밤 그 은혜를 사모하는 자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엘리야는 3년 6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않는 극심한 가뭄의 상황 속에서, 그리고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이 활동할 때에 이세벨, 이방 여인 이세벨이 굉장히 예뻤다고 그래요. 아주 예뻤대요. 아주 예뻤대요. 아주 강순남 권사님보다 더 이뻤대요. 너무너무 예뻤대요. 안양댁보다 더 이뻤대. 얼마나 이뻤는지 이 아합이 거기에 미모에 반해가지고 결혼을 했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세벨이 와가지고 어? <laughs> 우리 안양댁보다 이뻐요. 안양으로 이사가 버리셔가지고 빨리 안산으로 오셔요, 권사님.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상을 가지고 와가지고 이제는 북이스라엘이 아주 혼탁한 상황이 되고 영적으로 혼탁한 상황이 되어서 어느 정도로 많았느냐, 바알과 아세라의 선지자가 850명이나 있었던 거예요. 얼마나 혼탁한 상황이며 얼마나 바닥에 퍼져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명령을 내리십니다. 영적인 전쟁을 하라는 거예요. 갈멜산에 올라가서 제단에 쌓아놓고 3년 6개월 동안 비도 내리지 않는데 물이 어디 있어요? 거기에다가 물을 들이붓고, 그리고 난 다음에 어느 신이 참신인지, 내가 섬기는 여호와가 참신인지, 너희가 섬기는 바알과 아세라가 참신인지 한번 기도해보자. 이 영적인 전쟁이 일어난 거예요. 영적인 전쟁이. 그런데 어느 제단에 불이 떨어지느냐, 두말하면 잔소리지요. 엘리야가 제단을 쌓는데 그곳에 바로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여시고 불로 응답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3년 6개월의 가뭄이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여시고 해갈의 은혜를 내리시게 되는 거예요. 바로 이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성경에 보면 하늘문을 열어서 하나님께서 기적을 행하시고 복을 내리시는 그러한 일들이 많이 있는데, 오늘 이 밤 모쪼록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에게 하늘문을 여시고 내려주시는 축복의 단비와 은혜의 단비와 하나님의 기적의 강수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원하시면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첫째로 어떤 자들에게 하늘문이 열리느냐? 첫째로 따라서 하세요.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들에게 하늘문이 열린다. 자, 신명기 28장 1절에서부터 14절까지는 어떤 말씀이냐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게 되면 그 결과로 복이 된다. 복이 된다. 복이 된다. 그 다음에 28장 15절부터 68절까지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되면 너희에게는 결국은 화가 임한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런데 순종하는 자들에게 어떤 복이 임하느냐. 자, 12절의 말씀을, 자, 12절 말씀 찾아보세요. 신명기 28장 12절. 자, 찾으신 분이 한번 크게 읽어봅시다. 자, 준수 크게 읽어봐요. 28장 12절. 시작. 안 읽으려고 안 찾았구나. 자, 찾은 사람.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자, 시작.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자, 따라서 하세요. 너를 위하여. 자, 그 다음에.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자, 따라서 하세요. 하늘에 뭐를? 보고를 어떻게 하신다? 열으신다. 계속.
네 땅의 때를 따라 비를
자, 따라서 하세요. 때를 따라 뭘 주셔요? 비를 주신다. 계속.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자, 내 손으로 뭐를 줘요?
복을 주시고
복을 주신다. 계속.
네가 많은 민족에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
예. 예. 자, 꾸어줄지라도 꾸지 않는 자가 된다. 자, 12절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복, 너를 위하여 주시는 축복. 따라서 해서 나를 위하여 주시는 축복. 자, 나를 위해서 주시는 축복이 있는데 하늘의 보고를 열어서, 하늘의 보고를 열어서 때를 따라 주시는 축복, 내 손이 하는 일에 주시는 축복, 생업의 현장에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축복, 그리고 계획하고 있는 일들이 필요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축복, 이 축복을 하나님께서 너를 위해 하늘의 보고를 열어, 하늘을 문을 열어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시겠다 말씀하신 거예요. 누구에게 주시느냐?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들에게. 말씀대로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하늘의 보고 창고를 열어버리신다는 거예요. 누구에게 주시느냐? 순종하는 자들에게 주시는데 따라서 하세요. 나를 위하여. 누구를 위하여? 옆에 사람한테 당신을 위하여, 집사님을 위하여, 장로님을 위하여. 자, 원하시면, 자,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열어버리신단 말이에요. 누구를 위해서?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들을 위하여 열어서 때를 따라 필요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일용할 양식을 채워서 주시는 거예요. 필요할 때마다 채워서 주시는 거예요. 어느 정도로 주시느냐? 너희가 절대로 꾸지 아니하도록 꾸어주는 축복, 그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넉넉하면 꾸어주고도 남는 거예요. 넉넉하면 베풀고도 남는 거예요. 넉넉하면 뿌려주고도 남는 거예요. 막 가서 막 뿌리는데도 막 돌아와요. 돌아와요. 부메랑과 같이 막 던져버리는데도 탁 돌아온다니까. 에? 막 던지는데도 돌아와요. 그러니까 복받는 자들은 넘어졌다가도 일어나면서 뭘 주어요? 돈 주고 일어난다니까. 물에 빠졌다가도 어떻게 해요? 나와보니까 호주머니에 막 물고기가 한 마리씩 들어가 있고. 되는 자들은, 축복이 있는 자들은, 하나님의 복을 받는 자들은 때를 따라 주시는, 나를 위하여 주시는 축복이 있기 때문에. 근데 누구냐? 누구냐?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들에게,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이 복을 주신다. 하나님의 말씀에 잘 순종하는 자가 돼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어떤 자들에게 보고를 열으시느냐? 자, 말라기 3장 10절을 보세요. 말라기 3장 10절. 말라기 3장 10절. 말라기가 어디에 있어요? 저 끝에 있죠. 자, 말라기 3장 10절 찾으신 분이 크게 읽어보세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자, 하나님이 말씀하시노라. 계속.
너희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 있게 하고
자, 따라서 하세요. 11조. 자, 11조인데 어떤 11조예요? 온전한 11조를 어디에 있게 하라? 하나님의 창고에 있게 하라. 그렇게 하면 그 다음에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자, 따라서 하세요. 온전한 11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나의 창고에 온전한 11조가 있게 해라. 그리고 나서 나를 시험해봐라. 뭐를? 내가 너희에게 복을 부어주나 안 부어주나 시험해봐라. 그래서 하늘문을 열어서 너희에게 부어주나 안 부어주나. 따라서 하세요. 하늘문을 열어서 부어주나 안 부어주나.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께서 당연한 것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대로 지켜 행하는 자들에게는 하늘문을 열어 부어주신다는 게, 근데 11조가 온전한 11조예요. 온전한 것은 반 올리고 완전히 한 거예요. 대충 올리는 건 11조가 아니에요. 온전한 11조, 정확한 11조. 11조 이야기하니까 갑자기 경직되는 것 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하신 말라기 3장 10절 하나님 말씀 전하는 거예요. 경직될 거 뭐 있어요? 하나님께서 오죽하면 시험해보라고 그랬냐. 뭐. 하늘문을 열어서 내가 부어주나 안 부어주나 보라. 누구에게 부어주시느냐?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것을 구별하여 따라서 온전하게, 온전하게 따라하세요. 온전하게, 더 크게 온전하게, 온전하게 드리란 말이에요. 누구 거를? 하나님의 것을.
그거 욕심내지 마요. 그거 욕심내지 마. 그거 선악과야, 선악과. 선악과. 옆에 사람한테 그 선악과 욕심내지 마세요. 시작. 그거 한번 띄어먹기 시작하면 계속 띄어먹게 돼. 우리 청년들 작정했는데 아직 누가 안 하는데 다 알아. 빨리 작정해. 종말할 때. 아멘. <laughs> 우리 아영이는 11조 하고 있어. 걱정하지 마요. 자, 세 번째. 세 번째 말씀은 사도행전 17장 56절. 7장 56절인가 보다. 7장. 사도행전 7장 56절. 자, 찾으신 분 크게 읽어보세요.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자, 하늘이 열리고, 자, 계속.
서신
자, 여기서 인자는 누구예요? 인자. 예수님. 예수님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서 계시고, 계속.
것을 보노라 한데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주를 맞고 일제히
자, 하나님 보좌 우편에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하늘문을 열린 것을 누가 보느냐면 스데반이 보는 거예요. 끝까지 예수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말씀을 포기하지 않고, 고난의 현장에서도 끝까지 끝까지 그 믿음을 부여잡고 순교의 현장까지 서 있는 자에게 뭐가 열리느냐? 하늘문이 열리는 거예요. 따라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자들에게 하늘문이 열린다. 믿으시면, 믿다가 포기한 자들에게 하늘문이 열리는 게 아니라, 고난을 받다가 포기하고 달아난 자에게 하늘문이 열리는 것이 아니라, 고난의 현장 속에서 순교의 각오까지 하고 그 자리까지 뛰어드는 자들에게 하늘문이 열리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게 스데반뿐만 아니라 마지막 임종하시는 분들이 하늘문이 열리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간혹. 그래서 그분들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뭐 고백을 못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데 많이 열려요. 그래서 돌아가시기 직전에 하늘문이 열리는, 어떤 사람은 지옥의 문이 열리고, 지옥의 문이 막 그냥, 그래서 돌아가신 분들을 이렇게 보게 되면, 마지막에 돌아가신 분들의 시신을 보게 되면 어느 정도 감이 와요. 얼마 전에도 어떤 분 돌아가신 눈이 안 감겨가지고 아무리 이렇게 눈을 가려도 계속 뜨는 거, 떠지는 거예요. 그 억울함이, 죽는 그 순간에 그 억울함이 얼마나 강했는지, 그 어머니가 눈을 감기려고 하는데 눈이 안 감겨지는 거예요. 안 감겨지는 거예요. 안 감겨지.
여러분, 마지막 그 순간에 하늘문이 열리게 되면 스데반이 고통을 잊어버리고 기쁨으로 순교를 할 수 있던 것처럼 하늘문이 열리는 그 순간에는 얼마나 큰 영광이요, 얼마나 큰 환상적인 일들이 경험되어지는지 몰라요. 근데 돌아가신 분들, 주 안에서 돌아가신 분들을 보게 되면 간증들이 많이 있잖아요. 옆에서 지켜보셨던 분들, 또 죽었다가 살아나신 분들. 하늘문이 쫙 열려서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자기를 영접하시려고 천사를 보내시고 이런 모습들을 경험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 거예요. 스데반이 마지막 죽어가는 그 순간에 예수님께서 그 자리에 일어나셔가지고 스데반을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아름답고 고귀하고 거룩한 모습이에요. 하늘문이 열렸다. 그래서 순교의 고난의 현장에 하늘문이 열렸다. 자, 하늘문을 어떻게 열렸느냐? 하늘문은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들에게 하늘문을 열으셔서 하나님께서 보고를 열어 때를 따라 하나님께서 내 손으로 하는 일에 복을 주신다. 하나님께서 말씀대로 순종하고 하나님의 것을 온전히 구별하여 드리는 자들에게 하늘문을 열어 내가 복을 부어주나 안 부어주나 나를 시험해라. 고난의 현장 끝까지 예수 이름 부여잡고 죽음의 직전까지도 포기하지 않는 믿음의 자녀에게 하늘문이 열리고 위로하시고 지켜주시는 그 주님의 모습을 보게 된다. 하늘문이 열리는 이 놀라운 은혜, 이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엘리야가 하늘문이 열려서 3년 6개월 만에 비가 쏟아져 가지고 하나님께서 그 지역에 비를 뿌려주시는 일들을 보게 되는데, 엘리야가 비를 내려달라고 기도를 하는데 어떻게 기도하느냐 하면 무릎을 꿇고 얼굴을 무릎 사이에 묻고 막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다가 종에게 뭐라고 그러냐, 한번 가서 봐라. 가서 보니까 무슨 징조가 있냐? 아무렇지도 않는데요. 하늘이 청청한데요. 구름 한 조각 없는데. 그래? 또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야, 또 가서 봐라. 가서 봤어요. 뭐 있더냐? 없어요. 3번, 4번, 5번, 6번. 아무것도 없어요. 일곱 번째 기도하고, 그러고 났는데 가서 봐라. 뭐가 보이냐? 일곱 번째 보니까 바다 위에 손바닥만한 구름이 보이나이다. 됐다! 됐다! 응답이다. 아합이여, 마차를 준비하고 달려가소서. 이제는 곧 비구름이 몰려올 것이고 어마어마한 소낙비가 내릴 것입니다. 뭘 보고요? 손바닥만한 이 구름 하나 보고. 그게 하늘문을 열으셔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에 대한 확신, 그 말씀을 이미 18장 1절에 하나님께서 비를 주신다 했던 그 말씀을 확신을 가지고 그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막 비구름이 몰려오기 시작하면서 시커멓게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합이 마차를 타고 막 달리는데 놀라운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 자, 어디를 보시느냐 하면 자, 18장 46절. 자, 45절. 조금 후에 구름과 바람이 일어나서 하늘이 캄캄해지며 큰 비가 내리는지라 아합이 마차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니. 46절 시작. 자, 아합은 마차를 타고 달리고 엘리야는 그냥 뛰어가는데 누가 빠르겠어요? 마차가 빨라요? 사람이 달리는 게 빨라요? 마차가 빨라요. 그런데 보니까 엘리야가 마차를 초월해가지고 막 달려갔더라. 따라서 하세요. 축지법. 예, 최초의 축지법. 엘리야가 허리를 동여내고 달리는데 마차보다 막 더 빨리 가버리는 게 어떻게 그렇게 됐느냐? 46절 여호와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함에 시작. 여호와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함에 시작. 여러분들에게 그 능력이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니까 마차보다 더 빨리 달리는 거예요. 완전 축지법. 그럼 여러분 세계적인 스타가 되는 거예요. 어? 그럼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어느 교회 다닙니까? 한길교회 다닙니다. 목사님 누굽니까? 김오권 목사님입니다. 어? 나도 좋고 한길교회 좋고 여러분도 좋고. <laughs> 어? <laughs> 여호와의 능력이 임해서, 여호와의 능력이 임해서 하늘문을 열어서 3년 6개월 만에 해갈의 은혜가 임하게 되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바알과 아세라의 모든 것들을 다 쓸어버린 거예요. 그러면 비밀은 어디에 있느냐? 비밀은 어디에 있느냐? 그 비밀에 대해서 야고보 사도가 기록을 해놨어요. 야고보서 5장 17절. 자, 찾아보세요. 야고보서 5장 17절. 자, 찾은 사람 읽어보세요. 몇 페이지에 몇 페이지? 아, 잠깐 몇 페이지? 375페이지. 자, 읽어보세요.
엘리야는 우리와 성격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엘리야가 기도하는데, 기도를 할 때 어떻게 기도했다고 그랬어요? 따라서 하세요. 간절히, 간절히 기도했단 말이에요. 저들로 하여금 깨달음 있게 하고 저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는 증거가 되게 하기 위하여 3년 6개월 동안 하늘문을 닫아버리고, 그리고 난 다음에 간절히 기도할 때 하늘문을 닫아버리고 모든 것들을 중단시켜버린 거예요. 간절히 기도하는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신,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 앞에 또한 간절히 머리를 무릎팍 사이에 집어넣고 하나님 앞에 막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7번까지, 그래서 여러분 따라서 해서 기도는 이루어질 때까지 기도는 하나님의 응답을 주실 때까지 기도하란 말이에요. 때로는 하나님이 얼마나 끈기 있게 너희가 믿음의 표현을 하고 있는가, 그 기도하는 자세를 통해서 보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일부러 하나님께서 지연시키시는 것도 볼 수 있어요. 너희가 나를 정말 믿는다면 끝까지. 6번이나 이게 무슨 망신이요? 엘리야여, 뭐 하십니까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요. 아무것도. 5번? 없어요. 6번 알았어요. 있던 없는데요. 7번째 가봐 또요? 갔더니 뭐 조금만 조각구름이 하나 있어요. 됐다! 됐다. 아합이여, 마차를 타고 빨리 돌아가십시오, 이스라엘로. 근데 여러분, 그 확신이 어디서 왔다고요? 18장 1절 하나님께서 주셨던 약속의 말씀이요. 그것이 그 말씀을 믿기 때문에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간절하게. 간절하게 드리는 기도. 간절하게 드리는 기도. 이 간절하게 드리는 이 기도가 누구를 만나게 하느냐? 잠언서 찾아보세요. 잠언서 15장, 5장, 15장 17절. 15장이 아니라 8장이네. 8장 17절. 자, 찾으신 분이 한번 읽어보세요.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자, 읽어보세요. 시작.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이루며
8장 17절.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이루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다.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어떻게 된다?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어떻게 된다고요? 만나게 되리라. 따라서 하세요. 간절히. 예수님께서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의 그 모든 무거운 짐을 놓고 기도하실 때 어떻게 기도하셨다고요? 간절히 기도하셨다. 간절히 기도하니까 3년 6개월 동안 묶여버리게 되고, 간절히 기도하니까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게 되고, 간절히 기도하니까 하늘에서 조각구름을 통해 가지고 소낙비가 쏟아지게 하시고, 간절히. 그러면 이 간절히라고 하는 의미가 뭐냐? 결론적으로 따라서 하세요. 중요해요. 집중하라. 간절히라고 하는 이 기도는 집중해서 드리는 기도예요. 집중해서. 비가 내려지기를 위해서 기도한다라면 그걸 놓고 집중해서 기도하는, 여호와여 비를 내려 주옵소서, 소낙비를 그리고 소낙비가 쏟아지는 것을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계속 기도하는, 땡기는 거예요, 기도를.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할 때 아무 생각 없이 기도하지 말라고. 집중해서. 예수님께서 간절히 기도하실 때는 십자가를 놓고 막 그냥 집중해서 막 기도하는 거예요. 집중해서. 응? 서울대를 가기를 원한다면 서울대를 놓고 막 집중해서 막 기도하는 거예요. 집중해서. 응? 집안에 음란마귀가 있으면 그 음란마귀를 하세요. 집중해서. 음란마귀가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아, 음란마귀는 없으니까 그러면 좋아요. 자, 그 집안에 불신마귀가 들어가 있으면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믿음이 떨어진 이 불신아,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가라. 아, 불신마귀도 없어요?
집중해서 막 그래. 집중해서. 머리가 아프다 그러면 집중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집중해서. 그러니까 기도는 간절히 기도한다는 것은 뭐냐면 집중적으로 막 파고 들어가는 기도. 엘리야는 집중적으로 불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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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하소서 불이여 임하소서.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잖아요. 응? 그냥 막연하게 기도하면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먼저 마음이 열리고 생각이 열리고 입술이 열리고 모든 믿음이 열려야 하늘에서 열리는 거예요. 이 땅에서 열려야 하늘에서 열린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의 믿음이 열려야 하늘에서도 열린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에게 확신이 열려 있어야 하늘에서도 열린단 말이에요. 믿으시면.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기도하지 말고, 엘리야가 하늘문이 열려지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됐던 비밀은 어디 있느냐? 야고보가 고백하고 있던 것처럼 간절하게 기도했다. 간절하게. 예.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문이 닫히면 요즘 정말 우리 성도님들 좋은 습관 들어진 게 뭐냐면 주여 주여, 그 얼마나 좋은 기도인지 몰라요. 주여만 100번 1000번 해줘도 좋아. 주의 이름에 능력이 있으니까. 내 주님, 능력의 주님을 외치는데 감히 어떤 악한 영이 얼씬거리겠느냐고. 주여 주여 주여. 예? 이게 막 입술에 달라붙어버려야 된다고. 예? 모였다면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모이면 우리 주님 이야기. 할렐루야. 주여 주여 주여. 집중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그 모든 길들을 열어가십니다. 오늘 이 밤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하실 때 간절하게 집중해서 드리는 기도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 들어가자마자 일어나는 사람이 있으면 앞에서 다 봐요. 명단 내놓을 수 있어. 오늘부터 이제 막바지니까 그러지 말고, 응? 뭐 하러 왔느냐고. 기도하러 와가지고 기도 들어가니까 그냥 누가 1번 하는가 보자고 다툼이나 하듯이 그냥 후루룩 나가 그냥. 예? 아니야. 기도 열심히 해. 왜 소연이를 왜 그래? 요즘 소연이 얼마나 기도 많이 하는지. 내가 엊그제 우리 찬민주라고 안수했더니만 소연이요. 그러니까 얼마나 축복받아서 우리 찬미 축복한다라고 내가 생각하고 축복했으니까. 그러니까 얼마나 간절히 아버지가 기도했겠냐고. 그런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우리 소연이야. 예? 소연이. 얼마나 기도를 앞에서 열심히 하는지 우리 소연이가 변화됐어요. 전에는 기도를 이렇게 안 했거든. 기도를 열심히 해요. 간절한 기도, 집중해서 드려지는 기도, 그걸 통해서 하늘문이 열려서 여러분들에게 보고가 열려져서 여러분들에게 복이 되어서 때를 따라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있게 되기를, 이제 마지막 한 주간 동안 이 은혜가 소낙비처럼 쏟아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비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밤 하늘문을 열으시사 하늘의 보고를 열으시사 필요한 자들에게 채워주시고 응답받을 자들에게 응답하여 주시고 해결될 자들에게 해결되게 하셔서 오늘 이 밤도 엘리야와 같은 간절한 기도로 불이 떨어지게 하여 주시고 해갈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